커피를 드시고 그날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왜 강남에 오픈 안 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실은 저희가 강남에 오픈하면 좋은데 강남에 오픈하려면 자금도 되게 많이 들고 쉽지 않은데 뭐 이만저만 합니다. 그랬더니 아, 그러면 강남에 오픈해 드리면 하실래요? 그러더라고요.
오, 우와.
<laughs> 근데 첫날이었어요. 그게 오신 첫날.
아,
그래서 말씀 되게 감사하다. 마음만이라도 되게 감사하게 받겠다. 그랬더니 어, 나 빈말하는 사람 아닌데 내일 그러면 시간 되시면 역삼동으로 나와라. 그래서 지금 이제 역삼 매장 자리, 비어있던 자리 간 거죠. 마음에 드시냐? 저희는 마음에 드는데요. 그랬더니 아, 그러면 하는 걸로 알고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 진짜요?
그래서 어, 바로 인테리어를 해주셔서 저희 집에 오신 지 삼 주 만에 매장이 오픈했죠. 어, 되게 속전속결로.
우와.
제가 나중에 한번 물어봤어요.
네.
저희한테 이런 투자를 해주셨냐?
음,
그랬더니 여기 회장님도 자수성가 하신 분이라 자수성가 하시면서 그 위에 선배들이 많이 도움을 주셨대요.
음,
근데 나은이 도움을 주셨는데 자기가 이제 이만큼 성장을 했는데 그 돈을 갚으려고 해봐야 그 선배들은 자기보다 이미 더 한참 나가 있고 자기가 그걸 갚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도 뒤에 따라오는 사업가들을 도와주는 게 보람된 일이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음, 어,
그래서 저희가 들어오면서 조건은 하나 있었어요.
네,
저희는 그 조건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회장님이랑 같이 일하기로 한 건데, 나중에 여기서 돈을 많이 벌어서 성공을 하시거든 저한테 갚아라가 아니라 성공하시면 저랑 같이 양로원이랑 고아원에 봉사활동 다니신대요.
네, 네. 어,
어, 여기서 많이 버셔서 시간도 여유가 생기시고 그러면 저랑 봉사활동을 나가시는 게 조건이에요.
네.
그래서 아, 이거 얼마든지요.
우와.
또 그런 훌륭하신 분이 어, 있어요, 세상에.
훌륭하신 분. <laughs> 어, 어,
네, 있으시더라고요. 오고 이제 이제 두 달 조금 넘었어요. 한 세 달 가까이 돼가는데 오고 나서 어, 조금 있다가 이제 중국 쪽에 투자가 또 다시 들어온 거죠.
네. 어, 우와.